다 함께 조용한 기도 드리심으로 5월 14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혜와 자비와 위로로 또 그 놀라우신 역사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주님을 예배하기 위하여서 이 말씀의 자리로 나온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오늘 이 삶이 주님께 드림받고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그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오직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서 2장 19절에서 3장 6절까지 말씀입니다. 매일 성경교재 58페이지 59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사울의 후손과 아각의 후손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섭리 가운데 이스라엘과 아말렉 사이에 이어져온 오랜 갈등을 역사 속 한 장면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보고자 하는데요. 본문에는 두 중요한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한 사람은 모르드개, 다른 한 사람은 하만입니다. 모르드개는 베냐민 지파 사울 왕의 후손이고 하만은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이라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만남은 그저 개인적으로 앙숙이고 그저 다툼을 했고 때문에 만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과 아말렉 사이에 오랫동안 이어져 온 그 영적 전쟁이 연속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이야기가 무엇인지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는 어떻게 서야 할지 함께 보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은 모르드개가 대굴문에 앉아 있다라는 기록으로 시작됩니다. 이것은 그가 왕궁의 관리직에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곳에 있다가 왕의 내시들의 암살 음모를 꾸미는 것을 그가 듣게 됩니다. 그러자 모르드개는 그 사실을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게 되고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암살 음모는 밝혀지고 그 암살을 벌이려던 두 사람이 처형됨으로 그 일이 왕의 궁중일기에 기록돼서 마무리하게 되죠. 사실 모르드개 입장에서는 굳이 그럴 이유가 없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페르시아의 왕일 뿐이고 모르드개는 신하이긴 하지만 타국 사람이죠. 게다가 자신이 암살 음모를 보고한 것이 혹여라도 알려지게 되면은 그 또한 암살을 주도한 세력에게 죽임을 당할 위기에 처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르드개는 신속하게 그 사실을 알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점에서 우리는 모르드개의 충성과 신실함을 봅니다. 그는 자신의 신분과 상황을 초월하여서 자기 자리에서 할 일을 충실하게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살아가야 할 자세라고 생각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산다는 것은 세상 속에서 나에게 주어진 일들을 충실히 하고 그렇게 성실한 마음과 행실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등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선하면서도 신실하고 그러면서도 충성되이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성실함으로 살아갈 때 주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삶을 들어 사용하실 것입니다. 모르드개의 이름도 그저 그의 출세를 위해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그의 이 기록은 훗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위한 중요한 도구가 되죠. 이처럼 우리가 지금의 자리에서 눈에 띄지 않는 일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충성된 삶을 살 때, 주님의 그 충성된 백성으로 살 때 선하신 또 성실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그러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주님을 믿으며 신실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다음 장면에 3장에서는 하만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였다 말하고 있지요. 그리고 왕은 모든 신하들은 하만에게 꿇어 절을 하라라고 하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모르드개가 꿇지도 절하지도 않은 것이죠. 그리고 왜 그렇게 했냐라고 할 때 모르드개는 그가 유다인이라는 사실을 밝히게 됩니다. 그 모르드개의 행동과 그 말을 들었던 하만은 모르드개의 불복종을 보고 매우 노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르드개 한 사람만이 아니라 온 나라의 유다인을 멸하고자 하는 계획을 세우죠. 참 무서우면서도 언뜻 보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왜 모르드개 개인이 아니라 유다 전체를 멸하는 것으로 복수하려는 것일까? 이것이 바로 앞서 말씀드린 힌트에 나오는 것입니다. 바로 이 하만이 아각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아각은 사무엘 15장에 나오는 아말렉 족속의 왕입니다. 하나님은 사울 왕에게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라 명하셨지만 사울은 아각과 좋은 것들은 살려두고 남겨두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 불순종으로 인해 사울은 하나님의 그 왕좌에서 버림받게 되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이스라엘의 왕좌에서 버림받은 것이죠. 그리고 아각은 사무엘에 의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러한 역사적 그 긴 맥락 속에서 아각은 모르드개만이 아니라 그 유다인 전체를 증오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바로 유다인 전체를 멸하겠다라고 하는 끔찍한 계획을 세운 것이죠. 이처럼 오늘 본문은 사울의 후손 모르드개가 아각의 후손 하만과 충돌하여 그 역사적 갈등이 계속해서 이어진다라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점에서 중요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사울에게 아말렉을 진멸하라 하셨지만 사울이 불순종하였고 그 불순종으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게 되었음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과 같은 지파인 베냐민 지파 출신의 모르드개는 어떠했습니까? 그가 하만에게 절하지 않은 것은 단순히 역사적 그 배경이나 정황 때문이 아니라 그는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 때문에 사람에게 절하기를 거부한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 그가 충실하게 하고 성실하게 했을지라도 그의 가장 우선순위에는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이 있었음을 볼 수 있죠. 이처럼 모르드개는 자신의 그 선조가 행한 그 잘못을 되풀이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순종하고 주님만을 예배하는 방향으로 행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을 우리가 이은 말씀을 통하여서 볼 수 있게 됩니다. 에스더서에서는 하나님이란 이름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보이는 이야기 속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일하고 계심을 우리가 볼 수 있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때로는 보이는 것 같지 않을 수 있고 침묵하시는 것 같다 느껴질 수 있지만 주님의 말씀을 따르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이렇게 모르드개의 상황을 통해서 역사하신 주님처럼 주님께서 계속해서 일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그 인도하심을 믿고 따르는 믿음의 삶, 그러한 그 성실함으로 살아가는 거룩한 삶이 되시기를, 그렇게 주님을 닮아가는 주의 자녀된 삶, 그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은혜와 평강 베풀어 주시는 주님, 주님께서 이 모르드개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우리가 그곳에서 성실하고 충성되게 살아가야 할 그러한 모습이 필요함을, 그러한 주님의 그 신실함을 담는 모습이 필요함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보다 가장 먼저 되어야 되는 것이 바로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서도 그러한 거룩한 삶을 나타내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품은 가운데 그 믿음의 실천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그 매일매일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변화로 채워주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 주기도문과 함께 드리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